어, 세 번째로는 이제, 에, 그, 어, 바른 인성교육을 위한, 어, 부모 교육을 제안한다. 우리 슬기로운 여성행동 어, 상임이사시고 우리 그, 어, 백년교육, 음, 바른교육 포럼 공동대표이신 윤경숙, 어, 그 대표가 발표를 하는데, 에, 소개해드리면은 이제 그 충남 보령에서, 어, 이미 그 인성교육을 위한 그 풀뿌리 교육을, 어, 매주 휴, 그 토요일, 어, 그 일요일 실시를 하고 저도 가봤습니다. 이제 나중에 기회 있으면 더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어, 각 곳에서 이와 같은, 어, 풀뿌리 교육을, 어, 부모님들이 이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어, 바른 교육이 되는, 어, 그러한, 어, 토대가 되지 않겠나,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윤경숙, 어, 그, 어, 상임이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슬기로운 여성행동의 상임이사이기 이전에 어, 한 사람의 셰프이고 또 어머니이고 그리고 아내이며 그리고 충남 보령의 운홍서원이라는 작은 어, 생활문화서원에서 사십 명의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는 또 아이들에게 배우고 있는 윤경숙이라고 합니다. 어, 뭐 많이 여기 워낙 교육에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어, 함께 하셔서 제가 교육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찌, 어찌 보면 주제가 넘을 것 같고요. 어, 다만 그 현장에서 또 제 가정에서 제가 늘 느끼고, 아, 내가 자, 자랄 때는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랐는데, 어, 왜 이런, 지금은 이런 것들이 안 이루어질까? 또 왜 이런 문제들이 일어날까? 저도 두 아이의 엄마로 아이들을 키우면서 많이 반성하고 아이들을 통해서 배우고 또 학교에서 못해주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제 스스로 자각하면서 아이들을 이끌며, 어, 어떻게 보면 가정에서 선생님이라는 그런 자세로 지금까지 아이들을 기르고 그 다음에 아이들과 함께 지금은 성장하고 아이들에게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다른 걸 얘기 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뭐 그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왔는데, 저는 오늘, 어, 이 정부 또는, 어, 이 정부가 잘못한 것, 교육이 무엇이었는지 제가 학부모로서 또 저도 한때는 학생이었던 입장에서 어, 느꼈던 점, 그러므로 새롭게 탄생하는 정부에게 학부모의 입장에서 어, 기성세대의 입장으로서 어, 한 말씀 제안을 드리고자 정리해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을 어, 좀 간추려서 말씀드리고 어, 짧게 간, 마, 말씀드리고 어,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요즘 교육정책이라고 하면 보통 입시제도, 학교 교육 정상화, 사교육 규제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어, 늘상 요즘은 이제 자주 교육계 분들하고 뭐 대화도 나누고 또 이런 여러 가지 모임과 이런 포럼을 통해서 어, 저도 배우다 보니까 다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제도들도 교육의 중요한 뼈대를 구성하고 있고 또 어찌 보면 정말 기본 시스템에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은 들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어린 시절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또 부모가 어, 뭐 되기 전에 보통 저도 어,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서 부모님 밑에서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교육을 먼저 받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살아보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씀들도 어, 기억이 나고 내가 왜 선생님한테 이런 교육을 받았을까 생각할 때도 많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어, 제 가정에서 일상생활에서 부모님이 보여주신 교육, 어머니가 어, 알려주신 그런 교육으로 일상생활을 살면서 지금 오십 대 중반까지 제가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어, 두 아이의 엄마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늘 자각하고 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회에 어, 뭐 지난번에도 일 차 포럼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왜 국가와 교육은 어, 수요자 위주의 어, 교육을 하지 않고 또 왜 가르치는 사람의 위주의 생각, 또 어떻게 보면 국가가 뭐 국어, 수학, 영어, 뭐 일어 무엇을 배워야 된다고 어, 규제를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간다라는 얘기들을 늘상 드립니다. 물론 그런 기본적인 교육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생-, 일상생활에서 요즘은 뭐 계산기 꺼내고 아이들 계산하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 학교에서 배운 수학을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다. 뭐 아까 조영달 교수님도 말씀하셨고 또 김병준 상임선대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어찌 보면 그런 것들은 꼭 필요한 분야에 종사하셔야 될 전문가분들에게 더욱 중요할 수 있고, 정말 아이들은 제가 고령에서 아이들을 가르쳐봐도 어, 학교 교육 말고 필요한 것들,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되, 어, 대해야 되는지, 또 사회에서 지역과, 지역에서 만나는 어르신들과 주변, 어, 사회 구성원들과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또 내 친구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부분이 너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보령에서 아이들 지금 사십 명을 이끌고 아이들을 통해서 저도 성장하고 있습니다만, 어, 부모님들 교육이 꼭 필요하다. 부모님들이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 행동에도 간섭을 많이 하시고 교육 지도를 하는 교사에게도 간섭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내 아이들 위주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대한민국의, 어, 학생 교육, 뭐, 뭐 어린이 교육, 뭐, 뭐 다 필요합니다만 부모 교육, 학부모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겠구나. 부모가 알아야 학교 교육에 관심도 제대로 가질 수 있고 또 학교 교육이, 어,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그런지 판단할 수 있고 또 내 아이를 어떻게 이끌 것인지에 대한 어떤 기준점도 정할 수 있는데 부모는, 어, 일정 기간 학교에서 배우고 사회로 나와서 밥 먹고 살기 바쁘고 일상생활 생활하기 바쁘고 내 남편 수발 들기 바쁘고 그리고 주변의 많은 문제들을 직면하면서 해결하기 바쁜 사이에 학부모의 입장이라는 그런 기준이 없고 그냥 엄마, 내 아이의 엄마라는 기준으로 아이들을 통제하고 아이들을 음, 뭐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바라고 또 학교에 대한 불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령에서 저는 학부모님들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부모님들 스스로 선생님이라는 입장으로 학교에서, 학교의 교육에 무조건 의지하지 말고 학교의 교육에 무조건 불만을 갖지 말고 가정에서부터 기본, 내 아이에게 기본을 가르쳐서 학교로 보냈는가 어머니부터 공부하시고 함께 노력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기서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 보령 운홍서원에서는 만큼은 부모와 아이가 함께 공부하고 수업을 하고요. 또 과제물도 부모님과 함께 푸는 과제물을 드립니다. 처음에는 쭈삣쭈삣하던 부모님들이 지금은 적극적으로 과제물을 아이가, 아이와 함께 수행해서, 어, 뭐 카톡으로 보내오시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오는, 어, 이월 달에 아이들에게 일 년 동안 아이들이 공부한 과제물들 그런 것들을 다 모아서 작은 소책자로 해서 또 학부모님들에게 추억도 만들어드리고 또 교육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끔 이끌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또 아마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제가 뭐 두서없이 뭐 책자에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다른 얘기 말씀드리는 것보다, 어, 새 정부, 그 정부가 어떤 정부이든 간에, 어, 교육을, 어, 뭐, 저 교육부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시던 간에 교육에 대해서 다양성을 가지고 학생부터 부모까지 완전 교육을 좀, 어, 정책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아까 평생교육 얘기를 했는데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아주 오래, 오랜, 오래 전에 어느 나라에 제가 잠시 살 때가 있었는데 거기는 학-, 아이도 교육 공부하고 엄마도 공부하고 아, 저 아빠도 공부하고 주변이 다 공부를 해요. 학교도 다 다니고요. 그래서 왜 뒤늦게 이렇게 학교를 다니냐 전 신기해서 물었더니 교육은 평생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럼 직장을 다니면서 학교를 다니십니까? 라고 하-, 했더니 네, 그렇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나라에 몇 년 동안, 어, 사는 동안에 지켜본 것은 다양한 평생교육 제도, 제도들도 많고 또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교육 프로그램들도 많았습니다. 그런 교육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대한민국 교육정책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교육 전문가분들께서도 이제 좀 열린 마음으로 무엇이 옳다, 누가 그르다, 학생의 문제다, 선생님의 문제다, 제도권의 문제라는 그런 거를 틀 벗어나서 정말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내가 학교 학생 때 무엇을 바랬던가, 어떤 교육을 원했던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새 정부가 어떤 정부가 탄생이 되든 간에, 어, 교육을 바로 세워서 제발 좀 제가 이민 가지 않고 그 다음에 제 손자와 손녀들이 태-, 태어난다면 대한민국에서 교육받고 성장해서 해외에 나가서 박사학위 받고 오지 않아도 또 좋은 스펙 쌓지 않아도 잘 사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교육이 뿌리를, 기초를 다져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눠드린 책 이렇게 읽으시면은, 어, 그 내용이 아주 다 들어있으시, 들어있습니다. 어, 같이 보시고.